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기에 지폐 가격은 특별히 인쇄가 잘못되었다거나 번호가 좋은 지폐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한 평범하게 사용한 지폐의 거래 가격입니다. 오늘은 현행 5천원권과 만원권의 시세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올리는 가격은 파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정해진 가격은 없습니다. 내가 살려고 덤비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가 5천원권 미사용 30만원에서 40만원, 준미사용 20만원에서 30만원, 미품 10만원, 보품 6만원에서 7만원. 대단한 율곡 할아버지입니다. 나 5천원. 미사용 4만에서 6만원, 준미사용 3만원에서 4만원, 미품 1만원에서 2만원, 보품 1만원. 지폐는 초판 인쇄는 가격이 많이 상승합니다. 다 5천원. 미사용 15,000원, 준미사용 8,000원에서 1만원, 미품 8,000원에서 1만원, 보품 5,000원에서 7,000원. 라 5,000원. 미사용 7,000원에서 8,000원, 준미사용 6,000원. 또한 번호가 좋으면 가격은 상승합니다. 마 5,000원. 프리미엄은 미미합니다. 기호가 L로 시작되며 번호가 9로 시작되는 보충권은 미사용일 때 10% 내지 20%의 웃돈이 붙겠지요. 다음은 현행 만원권의 시세를 알아보겠습니다. 1차 만원권입니다. 미사용 25만원 이상, 미품 10만원, 보품 6만원에서 7만원. 2차 만원. 미사용 4만원 이상, 미품 15,000원. 3차 만원. 미사용 2만원, 미품 15,000원. 4차 만원.
미사용 15,000원 미품. 5차 만원. 미사용 15,000원 미품. 6차 만원. 초판 인쇄나 좋은 번호는 20%에서 100% 이상의 가치를 가집니다. 기호가 L로 시작되고 번호가 9로 시작되는 보충권은 미사용이면 20% 내지 30%의 이상의 웃돈이 붙습니다. 현행 지폐의 가격이 중요한 것보다는 화폐는 한 나라의 역사이며 문화라고 생각하고 혹시라도 장롱 속에 지나간 지폐 한 장이라도 조심스럽게 잘 보관해 놓으면 어느 날 지폐 속의 선조분들께서 그 정성에 감동하여 보답해 줄 것으로 믿어도 조금도 헛된 생각은 아닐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복이 굴러오는 취미생활의 화성인 수집TV였습니다.